봅시다. 자, 칠백십 번에는 이게 뭐, 그, 뭐 어려운 표현이 아니라 이 x, y가 이게 지금 A의 지금 그 좌표 순서쌍이거든. 근데 순서쌍이 어떤 거냐니까 이 무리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이 점, 대응하는 점이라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즉 이 무리함수라는 얘기다, 알겠지? A라는 애가 알겠지? 그 다음에 자, 이 B라는 애는 자, 이 직선이란 뜻이야. 알겠지? 그러면은 이 무리함수 그래프랑 이 직선에서 자, 교, 이 교집합이 뭔데? 만난 교점을 말하는 거겠지? 그럼 교점의 개수가 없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서로 교점의 개수가 없으니까 무슨 말이겠노? 만나지 않는다 이 말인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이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얘는 출발점이 얼마니? 출발점이 이 콤마 영 맞나? 맞아. 그럼 얘는 이 콤마 영에서 출발해서 자, 얘가 지금 자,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는 거 맞나? 그럼 얘는 지금 요렇게 생겼겠지? 자, 그 다음에 자, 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로 정해져 있고 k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i네. 맞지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서 k 값에 따라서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, 맞아? 그 다음에 자, y 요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, 맞아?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, 뭐 기울기 다 달라 보여? <laughs> 자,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. <laughs> 맞아, 다 달라? 어, 아니야. 자, 그러면은 자, 만나지 않아야 되는 거 어느 경우인지 확인해보자. 자, 첫 번째 접하는 경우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다. 맞지? 그 다음에 접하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 마지막 경계 출발점을 기준으로, 출발점을 지난 걸 기준으로는 계속 두 점에서 만나다가 출발점을 지난 거 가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나다가, 맞지? 안 만나는 경우는 언제야? 접할 때보다 위에 있는 이 경우가 답이라는 얘기네. 이해되겠나? 어, 그러면은 자, 어떻게 접하는 경우를 찾아서 그것보다 위쪽에 있는 아가 범위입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자, 그러면 접하는 걸로 가자. 자, 그러면 얘는 자, 요거 두 개 같다라고 두면 자, 루트 자, 이 마이너스 x에 자, 마이너스 x 플러스 k, 자, 양쪽에 제곱하면은 이 마이너스 x는 양쪽에 제곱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그 다음 플러스 k제곱 넘어가면 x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케이에 자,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자, x로 묶을게. 그 다음에 또 넘, 넘길게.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. 그럼 얘는 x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. 자, 그 다음에 자, 이게 연립식이고 이걸 판별식. 그럼 얘는 판별식 d는 자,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전체 제곱에 자, 요거 두 개 때 이면 이렇게 되겠지? 되겠나? 어, 그러면 얘는 자, 사 케이 제곱에 마 사 케이 제곱이니까 없어질 거고, 그다음 얘는 두 배 때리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, 자, 플러스 일에, 자, 얘는 아까 없어졌고 얘는 플러스 팔은 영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케이가 자, 구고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. 그럼 k 값은 사분의 구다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러면은 얘가 k 값이 답이 아니고, 맞지? 아까 전에 어떤 거 접할 때가 사분의 구라는 얘기고, 맞지? 여기가 사분의 구고 사분의 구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고? 위쪽에 있어야 돼. 그러면 k 값은 사분의 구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. 자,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야? 어, 범위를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답 찾으면 되겠죠?